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오 절입니다. 합독합니다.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아멘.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과 조롱을 다 당하시고 피를 흘리고 죽어주신 것, 이것이 바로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이제 우리가 그 복음을 누려야 된다. 그래서 그 신을 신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밖에 나가려면, 길거리에 나가려면 신발을 신고 나가듯이 맨발로 나갈 수는 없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전쟁터에 나가기 위해서는, 영적 전쟁터에 나가려면 반드시 신발을 신어야 된다. 어떤 신발이냐? 일반 메이커 신발이 아니라, 슬리퍼가 아니라, 고무신이 아니라, 운동화가 아니라, 구두가 아니라 바로 복음의 신이다라는 거죠. 그 복음의 신을 신지 않고 나가면 발이 더러워지고 발에 상처가 나고 또 발이 아프게 되고 발에 고통이 오고 어, 또 오랫도록 걷고 또 활보할 수가 없겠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평안의 복음을 준비하지 않고 나가게 되면 쉬 피곤해지고 지치게 되고 쓰러지게 되고 영적 전쟁에서 이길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평안의 복음을 준비하는 것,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 그 평안의 복음은 이미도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다 준비하셨어요. 예수님이 다 준비해 놓은 것을 이제 우리가 그것을 착용하고, 이제 그것을 우리가 활용하고, 이제 그 평안의 복음을 우리의 가슴에 담고 나아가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늘 부르는 찬양, 조금 전에도 불렀듯이 사백십삼 장 찬양에도 보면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끔씩 그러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뭔가 우리의 상황이 어려워지고 힘들어지면, 고난과 환난이 다가오면 내 영혼이 두려워진다, 내 영혼이 위험에 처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오늘 여기 찬양에 보면 그랬죠. 어, 늘 잔잔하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는 겁니다. 주변 상황이 좋든지 안 좋든지 내 영혼은 늘 편하다는 거예요. 내 영혼은 평안해, 평안해, 평안해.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그냥 억지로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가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의 영혼을 구원해 주셨고 우리 영혼 속에 들어오셨고 우리 영혼을 지키고 계시고 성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성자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님이 우리가 늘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든지 주변의 환경이 좋아 보이는 상황이든 어렵고 힘들고 위기 가운데 있어 보이는 것 같아도 우리의 영혼은 늘 평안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복음이 준비되었기 때문에 그 복음을 오늘도 내 마음속에 모시고 인식하며 나아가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기도해야 될 내용이단 말이죠. 이미 준비되어 있는 이것을 우리가 날마다 확인하는 작업, 날마다 그것을 가슴에 달고 입에 달고 어, 그래서 찬양하며 감사하며 기도해야 날마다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날마다 그것을 이제 해나가야 된단 말이죠. 우리가 집에 쌀이 있고 또 여러 가지 음식이 있지만 그러나 그것을 가지고 날마다 밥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 쌀을 가지고 밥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재료들을 가지고 밥을 해야 된단 말이죠. 이미 있는 것 활용한단 말이죠. 그러나 쌀이 없고 재료가 없고 음식이 없으면 할 수가 없겠죠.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미 다 있습니다. 이미 다 갖추어져 있어요. 육신의 음식도 우리가 늘 갖추고 준비하듯이 영적인 음식도 늘 갖추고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미 갖추어져 있어요. 예수님이 이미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그 준비 다 해놓은 그것을 이제 우리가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것을 내 마음에 담는 것입니다. 이제 그것을 입에 담는 것입니다. 이제 그것을 내가 주장하는 겁니다. 이제 그것을 내가 목청을 높여서 감사하며 찬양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 작업을 해나가면 이미 있는 복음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나타나고, 그렇기 때문에 비록 상황이 좀 어렵더라도 우리 영혼이 늘 평안할 수 있단 말이죠. 할렐루야. 이렇게 되는 것은 이미 주님이 다 마련해 놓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이 절에 이렇게 말하죠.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그랬죠. 마귀가 늘 우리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단 말이죠. 우리는 그냥 사람만 바라보고 일만 바라보고 환경만 바라보고 자동차가 지나가는구나, 길거리에 사람이 많구나, 우리 가정의 형편을 보고 또 눈에 보이는 것만, 귀에 들리는 것만 우리가 바라보고 그것만 인식하지만, 그러나 보이지 않는 곳에 마귀가 있단 말이죠. 귀신들이 있단 말이죠. 온 천지의 마귀입니다. 온 세상의 마귀다 말이죠. 눈에 보이지 않는 귀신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 가정 안에도 있고요. 우리 교회 안에도 있고요. 시장터에도 있고요. 사람들이 있는 곳은 다 마귀가 득실득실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고 사람들의 입술을 주장하고 사람들을 실수하게 만들고 그리고 나서 자기들끼리 조롱하고 욕심내게 만들고 정욕에 빠지게 만들고 서로 싸우게 만들고 다투게 만들고 온갖 이 악한 일들의 배후에는 다 마귀들이 있단 말이죠. 그 마귀들이 바로 성도들을 넘어뜨리고 성도들도 유혹하고 계명을 어기게 만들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만들고 하나님을 찾지 못하게 만들고 얼마나 교묘하게 속이는지 몰라요. 그래가지고 이제 성도들을 넘어뜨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제 끼워 넣으려고 그렇게 공격한단 말이죠. 그런데 성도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마귀로 인해서 처음에는 마귀가 없나 보다, 그냥 저 사람이 하는 말인가 보다, 일이 그냥 어려운가 보다 하다가 어려운 위기가 다가올 때 하나님 도와주세요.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나의 힘이 연약합니다. 주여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고 하나님께 기도한단 말이죠. 하나님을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음으로 말미암아서 그 잠자고 있던 영혼이 깨어나는 것입니다. 영혼이 깨어나고 하나님과 연결되어지면서 이 모든 일의 실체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잠시 잠깐 한눈을 팔고 있고 보지 못하고 듣지 못했던 것, 그 배후에 마귀가 있구나. 귀신이 지금 작동을 하고 있구나. 딱 알아차리는 겁니다. 그렇게 알아차리고 이제 마귀를 쫓고 예수의 이름으로 쫓고 예수의 보혈로 쫓고 하나님 말씀으로 대적하고 이렇게 하니 마귀는 공격해오고 입을 벌리고 공격해오고 삼키려고 공격해오다가 도망가고 실패하게 되고 쫓겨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 영혼이 평안해진단 말이죠. 우리 영혼이 평안해지는 겁니다. 이미도 우리 영혼 속에는 예수의 피가 흐르고 있고 우리 영혼 속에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 함께하고 계시고 우리 영혼 속에는 날마다 생수가 흘러넘치고 있단 말이죠. 그 사실들을 우리가 잠시 잠깐 잊고 또 우리 육신이 게을러지고 또 연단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잠깐 실수에 빠지지만 다시 깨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평안의 복음이 다시 장전되어지고 또 활용되어지고 승리하게 된단 말이죠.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삼 절에 있는 내용처럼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 아뢰면 그 십자가 피로서 다 씻어서 흰 눈보다 더 정하리라 그랬죠.
육신의 몸을 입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죄에 빠지고 정욕에 빠지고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과 육신의 정욕에 빠져서 실수하고 넘어진다 할지라도 그가 계속 그 상태로 빠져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권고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누군가의 기도를 통해서 그 사람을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죄를 짓고 실수했다 할지라도, 그래서 마귀에게 속아서 죄를 짓고 엉뚱한 길을 걸어간다 할지라도 다시 돌이키고 회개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킴으로 말미암아서 다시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죄를 씻고 이미도 예수님이 우리의 영혼의 죄를 다 씻어주시고 구원받기에 충분하게 해주셨지만, 그러나 우리 육신의 마음이 속는단 말이죠. 육신의 눈이 속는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마음을 날마다 지켜내야 되는데 지켜내지 못했고 속았던 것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그 예수의 보혈로 우리의 마음마저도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평안함을 또다시 얻게 되는 겁니다. 마귀가 우리가 마귀가 우리 마음에 찾아오면 두려워지고 우리가 죄를 짓게 되면 그로 말미암아서 자책감을 갖게 된단 말이죠. 마귀가 공격해오고 마귀가 우리를 이제 유혹하는데 그걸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황당하다, 어이없다, 어떻게 저 사람이 저런 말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죠. 그 황당하고 어이없는 일들의 배후에는 다 마귀가 있는 거예요. 마귀가 속이는 겁니다. 그 마귀가 속여서 우리로 하여금 안타깝게 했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하나님 말씀 안에 들어가고 기도하고 깨어있게 되면 마귀를 분별하고 내어 쫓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귀가 공격하는 것도 있지만 내가 실수하고 죄를 짓는 것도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 욕심 때문에, 내 탐욕 때문에, 내 교만 때문에, 내 정욕 때문에 짓는 이 죄를 내가 인정하고 무릎 꿇고 예수님 앞에 고백하는 겁니다. 그렇게 예수님 앞에 고백하고 나올 때 주님께서 다시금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를 깨끗이 씻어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평안의 복음이 또다시 나에게서 작동되어지고 그 평안의 복음이 내 영혼 가운데 있던 그 평안의 복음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흘러나와서 우리를 시원하게 그렇게 만들어줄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제 우리가 인생 마지막이 되면, 예수님이 재림하기 직전이 되면, 또 내 인생 마지막이 되게 되면 굉장히 어려워지고 힘들어지는 겁니다. 사절에 이렇게 말했죠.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 없으리라. 그랬죠. 예수님이 재림하게 된 그 순간 이제 모든 것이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던 일도 직업도 재산도 가정도 또 내가 누리고 있던 모든 것들 다 내려놓고 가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는 장면들이 나오죠. 그러면 굉장히 사람의 마음이 맥이 풀리고 이제 모든 것이 끝나나 보다라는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가끔씩 그러한 영상들 있지 않습니까? 큰 태풍들이 몰아치고 이제 그렇게 해서 집들이 그 견고했던 대단했던 건물들이 집들이 다 지금 무너지고 차들도 떠내려가고 모든 것들이 다 떠내려가고 어, 하는 그러한 장면들을 볼 때에 참 사람이 별것 아니구나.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할 수가 없구나. 사람이 비명을 질러보지만 누구도 자기를 구조해 줄 사람이 없고 음, 그래서 마지막 순간에 그냥 끝을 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직 그러한 경험을 하지 않았지만 이 세상 죽기 직전에 몸이 아파지고 질병이 심해지고 이제 마지막 순간이 오게 되면 호흡도 가빠지고 눈도 잘 보이지 않고 귀도 들리지 않고 정말 그 어떤 순간이 될지 우리가 아직 경험해 보지 못했지만 그 마지막 순간이 되면 굉장히 두려울 수 있고 긴장될 수 있고 어, 여태까지 살았던 인생 경험 가운데 최악의 그러한 순간을 맞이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굉장히 두려워지는 겁니다. 두려워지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조금 더 살아보려고, 조금 더 목숨을 유지하려고 그렇게 발버둥을 주고 애를 태우지만, 그러나 그 영혼이 하나님 안에 깨어있는 영혼은요, 그 순간이 돼도 겁이 없는 겁니다. 그 순간이 돼도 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 사람의 자아가 대단해서 음, 그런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영혼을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의 육신은 비록 아픔이 오고 답답함이 오고 좌절이 오고 고통이 올 수 있지만 그러나 그 영혼은 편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다시 오시는 재림의 순간이 되든 또 그 개인이 인생이 끝이 나고 마지막 주님 부름을 받아서 이 세상을 떠나가게 되는 순간이 되든 간에 어떤 일이 와도 그는 평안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평안을 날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삶을 살면서 누려나가고 확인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내가 누리면서 내가 죽고 예수님이 나를 살려주셨다. 오늘도 내 자아가 죽고 예수님이 나를 살려주셨다. 오늘도 나는 예수님 없이는 살 수 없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이 나를 살려주셨습니다 하는 것을 날마다 인식하고 경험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마지막 순간이 돼도 전혀 걱정 없이 전혀 두려움 없이 평안하게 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경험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평생토록 자기가 발버둥 치고 자기가 뭔가를 이루어내서 자수성가하고 자기 의지로 자기 열심으로 자기 최선을 다함으로 뭔가를 이루어냈던 그 사람은 그 마지막 순간이 되면 이제 한 번도 죽어본 적이 없으니까, 한 번도 포기해 본 적이 없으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던 고집과 재물과 지위와 경험과 자기 옳음과 자기 모든 것들이 최고다, 이게 맞다라고 했던 그 사람은 모든 것들이 다 끊어질 날이 오면 포기가 되고 낙심이 되고 좌절이 되겠죠. 그러나 예수를 믿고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은 그러한 성도라고 한다면 그 평안의 복음이 우리의 일생을 주장하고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 날씨가 무덥고 또 많은 사람들이 힘들, 힘들어하는 그러한 시기이지만 주여, 이러한 순간에도 내 육신의 삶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이 평안함을 인식하고 그 평안함을 누리고 확인하는, 그래서 평안의 복음을 날마다 누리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고 그러한 우리 월삭 기도회가 되고 팔월 한 달도 그런 한 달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사백십삼 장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